안녕하세요. 스타일리스트 이킴킴입니다. 제가 이번에 OFM과 함께 봄 스타일링 여섯 가지 착장을 구성해 보았습니다. 첫 번째 착장은 가죽이 엄청 트렌드이기 때문에 흰 티에다가 청바지 입고 스니커즈 같은 거에 연출하셨으면 좋겠어서 베이직한 스타일링으로 착장을 구성해 보았습니다. 두 번째 착장, 노이어의 셔츠와 트위드 자켓으로 같이 스타일링을 해서 사랑스러운 데일리 룩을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. 세 번째 착장은 레이싱 자켓이 작년부터 엄청 트렌드로 계속 있었는데 카고 팬츠랑 함께 컬러 포인트를 주고 레이싱 자켓에도 봄이 왔다! 약간 그런 느낌인 거죠? 네 번째 착장은 셔츠랑 데님 바지랑 신발을 레드 컬러로 포인트를 두고 더블 벨트 액세서리를 함께 착용하면서 오피스에서 편안하게 입을 수 있지만 디테일도 살린 착장으로 만들어 보았습니다. 다섯 번째 착장 같은 경우에는 미국 출장을 근래에 여러 번 갔다 왔는데 컬러를 되게 과감하게 활용을 하더라고요. 특히 상의가 소재감이 진짜 좋아요. 피크닉 할 때 활용하기 좋은 룩인 것 같아서 시도해보셨으면 좋겠어요. 여섯 번째 착장 같은 경우에는 가디건 같은 거를 어깨에 올려가지고 심심한 룩도 포인트를 주면서 가디건이 버튼이 이렇게 나와가지고 되게 귀여운 포인트를 줄 수 있거든요. 스타일리스트 킴킴이 추천하는 여섯 가지 봄 스타일링 여러분도 많이 활용해 보셨으면 좋겠고요. 사월 삼일부터 OFM에서 만나요. 안녕!